안녕하세요. 계룡동물농장의 엄도현입니다. 수영씨 <laughs> 뭔가요?
네. 오늘의 질문은 거위 병아리가 물놀이 하다가 많이 죽는다고 하는데 좀 주의사항 좀 알려주세요.
네. 어, 많이 죽죠. 많이 죽어요. 이번 년에도 전화도 많이 받고 다시 분양받으러 오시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칠월달이네요. 칠월달 이제 우리 이제 거의 병아리는 거의 병아리 이제 이제 분양 끝났는데 그래도 하루에 한두 건 맨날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제 내년에 내년 삼월에 해야 하고, 이제 병아리가 또 왜 죽냐면요, 물놀이 엄청 좋아해요. 얘네들 물갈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좋아해요, 물놀이를. 근데 집에 대부분 보면 이제 땅을 파가지고 조금 뭐 조그맣게라도 이제 뭐 물놀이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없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임시방편으로 이제 이제 빨간 다라 있죠. 수영씨 잠깐 줘보세요.
네.
네. 이제 보시면 이게, 이게 빨간 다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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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밑에 시멘, 시멘트 바닥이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여기다 거의 물놀이 하라고 하시고 있는 반면에, 아니면 땅이 있으신 분들은 땅을 파가지고 땅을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이만큼을 파요. 이만큼을 파가지고 묻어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좋아요. 맨 처음에 아이 잘 놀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 이 다라이가 <laughs> 무슨 문제냐면 들어가면 미끄러워요. 여기가 미끄러워요. 미끄러워가지고 못 나와요. 못 나와요. 이거를 못 나와가지고 맨 처음에 아, 맨 처음에 좋죠. 잘 놀다가 아 이제 힘들다 이제 좀 나가야겠다 하는데 미끄러워요. 이게 나갈 수가 없어요. 여기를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뭐 잠깐 뭐 대부분 손님들 보면 뭐 잠깐 뭐 여기서 아이 좀 놀, 놀고 있어라 하고 잠깐 어디 잠깐 뭐, 뭐 슈퍼나 어디 뭐 잠깐 뭐 다녀오시다 보면 와보면 죽어 있어요. 이게 뭐 그냥 둥둥 떠 있, 이게 못 나와요. 못 나와. 이 물속에서 못 나와가지고 이제 죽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작은 건데 이거보다 큰 거 설치하시는 분 대부분 큰 거 설치하세요. 큰 거 해가지고 막 그냥 땅 파, 이제 이만큼 파가지고 이만큼 파가지고 이제 막 이게 묻어놓고 하시는데, 여기다가 돌이라도 이렇게 높이 이만큼 높이라도 조금 올려놔야 이거를 밟고 나와요. 얘네들이 밟고 밟고 나오니까 조금 그 부분 이게 하나 설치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안 그러면 얘네들 정말 많이 죽어요. 물놀이 하다가 못 나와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네, 물놀이 할 때는 거의 애들 그거 좀 조심하시면 될 거예요. 힘들면 쟤한테 좀 놀다 싶으면 힘들면 다시 나오고 막 들어가고 막 그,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없어서 이제 많이 이제 뭐 어찌 보면 이것도 경험, 뭐 이제 뭐 경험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실수라고 해야 하나 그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경험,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시 또 실수해가지고 다시 또 제가 설명을 또 이렇게 또 드리는데도 이제 더러 이제 또, 또 하다 보면 또 이제 또 실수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이제 아무튼간 혹시라도 이거 시청해 주신 분들은 조금 이런 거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면, 그럼, 그럼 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됩니다. 네. 제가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